하시겠습니까?
자기소개할게요.
끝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열차의 승무원이자 쿠로에이의 사파이어 블루 담당 사냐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사냐냥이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. ありがと냥.
진실은 나쁜 것이 아니에요. 당신도 알잖아요. 안녕하세요. 열차의 또 다른 승무원이자 쿠로에이의 플로럴 화이트 담당 세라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세라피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. 감사합니다.
제 승객이 되어줘 영광입니다. 열차의 차장이자 쿠로에이의 다크퍼플 담당 류라고 합니다. 하나 둘 하면 류사나라고 불러주세요. 하나 둘. 감사합니다. 네 오늘 저희가
네?
저희가 어디에 도착했죠?
프리즘 콜입니다. 와 프리즘이에요.
와,
와 욕먹어라.
아, 프리즘이에요.
맞긴 하죠? 네, 저의 미니 생일 라이브 아름다운 거짓도 추악한 진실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와. Happy birthday to you.
벌써요?
어, 약식으로.
아, 약식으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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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많이 축하받으면 좋잖아요.
네. 아, 해주세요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, 세라. Happy birthday to you.
감사합니다.
약식스러웠죠?
네?
약식스러웠죠?
아이, 그럼요.
응, 응, 응. 이따가 좀 더 거하게 해요.
아이고, 어, 오늘 공주가 되셨네.
아니, 이게 오늘 저희 포스터랑 비슷한 거 입는 거 아니었어요?
네. 맞아요.
그래서 저도 아니 저 그 사냐님 때는 그 처음부터 그거 옷을 입었잖아요.
전, 전 이따 입을 건데요.
세라님도 처음부터 그걸 입고 있을 줄 알았어요.
근데 전 티셔츠도 입고 싶었어요.
아, 제 것도 있나요?
몰라요. 피짱 도와줘.
필장 주문했을까나.
네, 저희 다음 정류장은 아직 안 떴는데요. 2월 11일이고요. 곧, 곧 떠요. 저희 쿠로에이의 해산 라이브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관심, 관심.
네, 딸꾸! 그럼 저희 오늘 끝나고 마지막 순서 이제 세라님 생일 유닛도 있으니까 그것까지도 기다렸다가 봐주세요. 하고 남은
그럼 저희 남은 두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